안녕하세요. 다산교육센터 대표이사 엄정은입니다. 신규 제공기관을 운영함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저희 기관의 서비스 제공 사례를 공유하면서 신규 제공기관을 운영하는 기관장님들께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저희 기관은 산모신생아 건강관리사를 양성하는 직업훈련교육기관으로서 매달 건강관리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저 역시 산모신생아 바우처 제공기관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이 강의를 통해, 통해서 신규 제공기관 기관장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지금부터 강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전에 저희 기관 소개를 간략하게 했기 때문에 어, 기관 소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비스 제공 관련 노하우 첫 번째, 어, 관리사 관리 방법과 민원 대응 방법, 그리고 기관에서 가장 궁금해하실 기관 홍보 방법에 대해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관리사 관리 방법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근로계약 체결이 첫 번째이시고요. 네, 두 번째는 사대보험 가입 및 배상책임보험을 가입해 주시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보건증 및 건강진단서, 어, 정신질환 및 약물검사까지 포함된 네, 건강진단서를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